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 일 항서제약이 캄렐리주맙 비엘에이를 접수했습니다. 에프디에이는 항서제약 공장을 십일월 삼십 일부터 십이월 십사 일까지 실사했습니다. 에프디에이는 관찰한 것들을 일부터 십까지 열 쪽 분량으로 정리했습니다. 십이월 십사 일 폼 사팔삼을 에프디에이가 항서제약에 발부했습니다. 이천십칠 년 대웅제약, 이천십팔 년 셀트리온, 이천이십삼 년 항서제약이 폼 사팔삼을 받았습니다. 폼 사팔삼은 마지막 날에 발부됩니다. 대웅제약 실사는 십일월 십칠 일에 끝났고 십일월 십칠 일에 폼 사팔삼이 발부됐습니다. 셀트리온 실사는 칠월 십칠 일에 끝났고 칠월 십칠 일에 폼 사팔삼이 발부됐습니다. 항서제약 실사는 십이월 십사 일에 끝났고 십이월 십사 일에 폼 사팔삼이 발부됐습니다. 폼 사팔삼이 발부된 날 대웅제약은 이 퍼센트 하락했고 셀트리온은 일 퍼센트 상승했고 에이치엘비는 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특히 에이치엘비는 이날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. 외국인 투자자가 백삼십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칠 일 에이치엘비에 따르면 항서제약은 보완 서류를 이미 제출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빅토리는 유안타증권에서만 종목을 추천합니다.